네, 안녕하십니까, 정곰입니다. 네, 요즘에 이 어플 굉장히 핫하죠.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핫. 구독자 떨어지는 소리가 들려서 그만하고요. 일단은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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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삐삐삐삐삐 이런 느낌의 어떤 클럽이 아니라 new social network service 앱이 아주 핫합니다. 아, 왜 이렇게 핫한가 해서 직접 한번 삼 일 정도 열심히 한번 써보고 나서 드는 생각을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클럽하우스란 무엇인가라는 생각이 언뜻 듭니다. 아, 일단 클럽하우스를 사용할 수 있는 유저층부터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이폰 사용자들만이 가능합니다. 그 이유인 즉슨 안드로이드 폰에서는 녹음이 자유롭지만 아이폰 앱에서는 통화 상태인 걸 인지했을 때 녹음 상태가 활성화되지 않는다라는 점을 활용을 해서 이것이 녹음되지 않고 즉각적인 음성 채팅 앱이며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소통의 공간으로 만들고자 했던 것이 원래의 취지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거에서도 보여지듯이 한 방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그냥 부담 없고 편하게 녹음되고 누군가에게 이용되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걱정을 하나도 할 필요가 없이 그냥 들어와서 사람들하고 이야기하고 나가면 끝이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굉장히 어, 인스턴트하고 깔끔하고 어, 똑 떨어지는 플랫폼이었다라는 부분이 와 닿으면서 야, 이거 괜찮네, 이거 완전 신세대한테 제대로 먹히겠네 싶은 생각이 빡 들었던 그런 앱이었습니다. 어, 일단 이 시스템에 대해서 살짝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 시스템에는 세 가지 직업군이 있습니다. 요게 이제 게임처럼 느껴질 수 있는데 하나는 moderator라고 하는 방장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하나는 스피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얻은 사람, 그리고 리스너가 있습니다. 아, 말하고자 하는 권한을 얻지 못했지만 그냥 자의적으로나 자발적으로나 개인의 의사나 뭐 어떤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듣는 사람의 입장으로서만 남아있게 되는 그 사람을 리스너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냥 다른 사람들끼리 얘기하는 것을 그냥 듣기만 하고 있다가 재밌으면 여기에서 내가 뭔가 저 사람들 대화에 끼고 싶다 그러면 앱 우측 하단에 있는 손들기 버튼을 눌러서 나 말할 거 있어요 라고 표시를 하면 moderator, 방장이 되는 moderator가 어, 너 그럼 말해 하고 이렇게 딱 올려주는 이러한 시스템을 가진 아주 간단한 어떤 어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니 이게 왜 인기야? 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어, 이게 이제 두 가지 포인트에 의해서 맞물려서 이렇게 좀 사람들에게 좀 이렇게 인기를 얻고 있는 것 같은데, 요즘이 또 코로나 시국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 코로나 때문에 사람을 만나거나 파티를 열거나 아주 자유롭게 돌아다니지 못하는 상황에 놓인 분들이 되게 많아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뭐 중국도 그렇고 막, 아, 뭐 중국엔 열렸는지 모르겠지만 수많은 나라에서 사람들 간의 모임에 참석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미국도 마찬가지로 많이 이제 모이지 마라 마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모여서 이야기할 공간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첫 번째로 호응을 얻지 않았나 싶은 것과 closed 된 시스템, 그러니까 추천이 반드시 있어야지만이 들어올 수 있다는 이 시스템 때문에 많은 셀럽들이 이곳에 들어와서 굉장히 좀 편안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녹음이 되거나 이것이 이 차, 삼 차 자료로 남지 않는다라는 그러한 장점 때문에 또 다른 어떤 수-, 소통의 수단으로 삼고 있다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인플루언서들이 모이다 보면 또 유명인들이 모이다 보면 그를 추종하고 따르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이게 되는 경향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삼삼오오 사람들이 나도 추천해줘, 너도 추천, 추천해줘 해가면서 이렇게 추천을 해서 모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한번, 저도 이제 그 인플루언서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도 방을 만들고 사람들을 기다려봤어요.
저기 아무 아무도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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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죠? 그, 그, 그래요. 아무, 아무도 없네요.
네, 아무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네, 맞습니다. 원래 그래요. 이게 제가 인플루언서고 나발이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여러분들 아직 클럽하우스 구독 안 하셨어요? 왜 구독을 안 하셔가지고, 왜 가입을 안 하셔가지고, 왜 저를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닥쳐! 일단 이 moderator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요. 일종의 사회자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분위기가 이상해질 때 이것도 바로 잡아주는 역할을 꼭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역할을 제가 아직 잘 못하잖아요. 사회자로서의 어떤 정곰이 뭐 그렇게 뭐 잘 할 수 있냐 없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이 열어놓은 이 방에 들어오면 재밌을 거야 라는 기대감이 아직 사람들에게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클럽하우스에서 저의 존재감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팔로워를 늘려가야지 내가 나중에 방을 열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내 방에 모여 몰려 들어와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라는 겁니다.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러한 정도의 컨셉질만 했어도 내가 이 클럽하우스에서 뭔가 이렇게 되게 막 이렇게 했을 텐데 내가 좀 샤이하잖아. 부끄러움을 많이 타거든. 그래가지고 사람들한테 이런 얘기들을 할 수가 없었어. 그래가지고 왕따예요. 사실 클럽하우스는 지금 베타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오픈 베타 서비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테스트를 하고 있는 거야. 이 시스템이 잘 돌아가는지 문제가 없는지 버그는 없는지 하는 그런 기타 등등의 어떤 문제점들을 개선해 나가면서 개발을 해 나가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의 폭발적인 호응을 얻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가입한 사람들이 두 사람의 추천권을 얻어가지고 그 두 사람을 또 불러오고 그 두 사람이 두 사람 불러오고 두 사람이 두 사람 불러오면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늘어나게 되는 건 맞는 얘기야. 어쩔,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돼요. 그런데 그것도 이곳에 충성도가 있는 사람들이 많아야지 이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거든. 이곳에 충성적이지도 않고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고 싶지도 않은 사람들이 많으면 사실 이게 폭발적으로 늘어나, 늘어날 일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어때요? 추천 문자들을 당근마켓에 이게 올라올 정도로 굉장히 지금 핫하단 말이야. 나 빨리 클럽하우스 들어가가지고 사람들이랑 어울리고 싶고 놀고 싶고 나 막 이 유행에 따르고 싶어, 편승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그리고 심지어 이것이 그냥 아이 뭐 그냥 유행인가 보지 뭐 그냥 지나가는 건가 보지라고 생각하면 그냥 거기서 끝인데 그게 아니야. 너무 재밌어. 와서 얘기하다 보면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겠고 계속해서 계속 밤을 새게 되면서 내가 뭐 하는 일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소연도 하면서 공감도 하면서 공유도 하면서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어떤 시간의 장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의 어떤 성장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고 보여지는 거예요. 지금 인플루언서 쪽에 사업을 좀 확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내가 만약에 아이폰을 안 쓰는 사람이야. 그러면 빨리 아이폰을 어디 가서라도 싸구려라도 사라. 뭐 세븐, 아이폰 세븐, 식스 이런 거 사도 어쨌든 아이폰이니까 된다. 식스에스까지는 그래도 이렇게 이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조그마한 돈이라도 투자를 해서 인플루언서로서는 굉장히 핫한 이 플랫폼을 반드시 이렇게 경험하고 이곳에서 뭔가를 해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성공의 발판으로도 점쳐질 만큼 굉장히 뜨거운 감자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이 매우 초창기예요. 극초창기란 말이죠. 이게 유행이 되고 사람들에게 이제 입담이 돌기 시작한 지 대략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 물론 이제 개발 기간은 뭐 일 년 전부터 해왔었고 그것이 차근차근 개발돼갖고 이제 오픈 베타 서비스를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들려오긴 합니다만, 어쨌든 붐을 타고 있는 이 상황, 그리고 인싸들이 지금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이 상황에서는 반드시 한 번쯤은 경험해봐야 할 플랫폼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이 어떤 방향으로 성장해 나가야 좋을지에 대한 결론적인 생각은, 지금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들어가서 어느 방에든 들어가서 사람들이랑 얘기를 나누면 서로 잘 호응을 해주면서 너무 이렇게 방 분위기가 좋게 흘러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사람이 많아지다 보면은 이런 것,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트롤짓을 하는 사람들, 들어와서 그냥 아무 개념 없이 그냥 마이크 켜놓고 소음 내는 사람들, 이렇게 주변 사람들한테 민폐를 끼치는 사람들이 더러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아는 맛집 나만 가고 싶은 그런 느낌 알잖아, 그지? 그런 느낌이 좀 여기에서 좀 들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분위기들이 좀 잘 정착이 되면서 유료 서비스까지 잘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입장에서는 사실 월에 월 정액 금액 얼마 이상 뭐 이렇게 내고 이용할 의사가 있어. 왜? 이 사람들이 모이는 환경이 너무 좋은 거야. 힐링도 되고 얼마나 좋습니까? 미국 하면은 무슨 문화가 대표적이에요? 모여서 사람들끼리 파티하는 문화가 되게 일반적이고 대중적인 문화입니다. 지금은 무슨 시기예요? 코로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탈출구라던가 해방구가 없단 말이야. 여기서도 마찬가지거든. 그래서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 시스템이 좀 잘 유지되고 잘 이렇게 가꾸어져서 많은 사람들이 힐링을 하고 또 마음의 위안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플랫폼으로 자리 잡아 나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정곰이 이 플랫폼에서 좀 이야기를 많이 할 거거든요. 그래서 골뱅이 제이오엔지오엠 정곰 이렇게 친구 추가 많이 해주시고요. 제가 생방할 때마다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정곰이었고요. 다음에 또 와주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내일은 좀 더 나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정곰이었습니다. 곰빵! 아니 근데 뭐 좋은데 좋은데 내가 하기엔 연령대가 좀 빡세더라. <laughs> 아, 물론 나이 많으신 분들도 계시는데 어, 젊은 친구들의 대화에 내가 못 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건, 아 진짜 나, 나 좀 많이 늙었나 봐. 좀 슬프네. 슬퍼요.